그랬을 때 위대하다, 작품이 좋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냥 예쁜 거를 보여주고 장식해야지, 걸어놔야지 이렇게 하는 거는 미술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지만 현대에 와서는 그런 개념조차도 다 깨졌어요. 그러나 깨졌다고 하는 것도 좋아요. 근데 그렇게 갈 게 아니라는 거죠. 좀 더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려서, 그래서 사람들이 추상을 하고 개념을 강조하잖아요. 그래서 형이상학적인 그림을, 추상화를 그리고 하는 거잖아요. 추상화가 뭐 아름답다지는 않잖아요. 아, 그림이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정신세계를 설명한다라는 거는 과학자나 철학가나 종교 지도자나 문학으로나 다 끌어낼 수 있죠. 미술로도 끌어낼 수도 있고요. 근데 그렇게 다 끌어낸다고 했을 때도 과연 인간의 모든 것이 다 나올 수 있을까? 그것이 나왔을 때 이 시대에 그것을 평가하기라는 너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그림 그리는 사람들을 100년 후에나 작품이 인정을 받는다라고 하는 말이 그 사람들이 뭐 앞서갔다라고 생각은 안 해요. 왜냐하면 동시대의 사람들은 비슷비슷하게 살고 비슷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 것을 가지고 학습을 하고 현재에서 다뤄지는 것들을 담론화시키고 미래를 예측할 뿐이지 평가, 판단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결론을 내릴 수 없는 거잖아요. 미술이란 것 자체도 그런 거고. 그래서 미술을 내가 잘해 못해, 내 그림이 형편없나 봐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될 거라는 거죠. 저는 제 그림이 누구에겐가 선택되지 않고 누구에겐가 하찮게 보이고 이상해 보이기는 보인다고 해도 전혀 동요가 일지 않아요. 그거는 그 사람의 세계와 나의 세계가 괴리가 있어서이고, 그 사람이 볼 수 있는 세계와 내가 볼 수 있는 세계는 다르다는 거를 저는 알거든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는 분들도 있잖아요. 왜 나는 성공하지 못할까? 나는 왜 그림이 안 팔릴까? 그런 걱정을 하면서 그림을 그리면 좋은 작품을 만들 수가 없어요. 좋은 그림을 그리겠다 하면은 작업에만 매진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누구의 판단도 받아들이지 않고, 독보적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자기 혼자 가는 거, 누가 뭐래도 자기 길을 가는 거, 그게 가장 독자적이고 독보적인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게 가는 게 가장 작업하는 사람들의 마인드인 것 같고, 누구 눈에 잘 보이려고 누가 보기 좋다고 하는 거, 그런 거를 전혀 무시하는 태도, 그거라고 봐요. 저는 그런 태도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그게 몸에 배인 거예요. 혼자 이렇게 오랫동안 작업을 하다 보니까 누가 뭐래든 상관이 없어요. 가장 가까운 가족들한테도 그런 이야기를 이제 많이 들었기 때문에, 원래 가까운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면 되게 상처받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건 그들의 생각인 거고, 근데 저 역시 그 잘 나가는 화가들도 부럽고 페어에서 잘 그 그림이 팔리는 사람들도 부럽죠. 그렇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제 작업의 방향을 잘 잡고 끝까지 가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거리를 둬야 되고, 그래서 조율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지금 뭐 전시를 하고 싶어 그렇다고 해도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 계속 그림을 그려 나갈 거기 때문에 지치지 않고 하려면은 페어나 유명한 사람들의 그림을 보면서 가까이 하다 보면 제가 막 되게 부족하다라는 거밖에 보이지 않을 것 같아요. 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해왔는데 그런 것마저 흔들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의 방식으로 가려면 어느 정도의 일정한 그 거리, 사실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다. 역시 실력이 부족하다라는 그런 생각은 여전히 들고, 그렇지만 뭔가 내 세계는 독특해, 이런 생각은 늘 하기 때문에 이것이 언젠가 발전된 그 테크닉으로 갈 때 발휘를 할 것들이기 때문에 아직도 시간이 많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살 날이 너무 많잖아요. 70, 80까지 살아야 되는데 창작에 대한 욕구와 지적 욕구와 이거는 멈추지가 않잖아요. 내 정신이나 마음이나 이 상태는 멈추지 않고 계속 달려가기 때문에 몸을 쓸 수 없는 상황이 올 때까지 이 작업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아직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열심히 작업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 어떻게 할 거냐고, 그냥 그렇다는 거죠. 오늘 날씨가 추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춥지 감기를 안 걸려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색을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구상을 하면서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리고 나서 색을 쓸 때 제일 시간 가는 줄을 몰라요. 이 색이 사람 심리를 굉장히 많이 자극을 하고 마음이 이렇게 이제 마음이 시커매졌다면 색을 쓴다라는 거는 이 캔버스가 까만 마음이라면 여기에다가 드로잉을 하고 이 안에 내가 좋아하는 색들을 쓰면서 붓을 갖고 노는 거. 그러면 마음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 가지 색깔이 다양한 색깔들로 그 색을 쓸 때 마음이 되게 위안을 받나 봐요. 색을 쓸 때 정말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그런 경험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집에서 색연필 가지고 스케치북을 사서 드로잉을 하고, 색연필 처음 사면은 그 색들이 얼마나 예뻐요. 노란색은 노란색대로 쭈루룩 있고 파란색은 쭈루룩 있고 분홍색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 색으로 일단 스케치북에다 드로잉을 한 다음에 색을 입히면은 그 순간만큼은 마음이 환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시작해보는 거 추천드려요. 별 이유 없이 영상을 찍었는데 다음에는 별 이유 있이 영상을 찍을게요.